네네, 센터예요.
내가 집에서 구워 먹었다 아이가.
센터예요, 어머니.
아, 그랬었어요?
이 맛이
가야 돼가지고.
이슬 씨 이거 썰어주세요.
이번에 두 개 더 추가한 건데?
여기.
두 개 이것도 가지고.
그럼 언니 이슬아 전자를 빨리.
응, 잡히고 있어요. 이게 안 돼, 이게.
검정 하나, 큰 거 하나. 10,000원.
있어요?
5,000원.
하트 하나 주세요.
네.
이거.
예?
핸드폰?
여기다 넣을까요? 이쁘죠?
10,000원 넣는다. 소스 하나 추가.
오, 맛있겠다. 나 나오지 마야지.
네.
네, 들어오세요. 어서 오세요. 어서 오세요.
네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안 보이시더만. 저번 장에도 안 나왔대.
네. 저번 장에는 쉬었어요.
어.
명절 끝이라서.
요 떨어졌어.
요거 같이 붙어서 옵니다.
어.
저는 끝에 거 다 줘.
지금 막 나와서 뜨거워가지고 찢어져.
어.
5,000원씩이요. 네네네, 뜨세요.
내가 집에서 구워 먹었다, 아이가.
아, 그랬었어요?
이 맛이.
여기다가 구워서 그래. 다 찢어진다.
아, 뜯어도 돼.
어서 오세요.
그래, 먹으려면
들어오세요.
이건 식어서 먹어도 돼요?
식어야 맛있어.
네, 그럼요. 식어야 맛있어요.
식어야 먹는 건데.
메밀은 식어야 맛있어요.
5,000원 받았습니다.
1,500원.
저거 봐, 전 야, 7,000원 드릴게요. 네, 7,000원.
여기요.
여기 7,000원이요. 네.
김치?
가방 기다려주세요, 이거. 찢어져가지고 30초만 식힐게요. 닦아놔야 되는데 한 군데도 없는 것 같아요.
두 개요.
뭐 두 개? 전 가져가신다 하셨나요?
아니, 전병 두 개 얘기하지 않았어요?
요거 두 개, 저거 두 개. 저거 두 개. 한 군데 같이 담아드려도 돼요? 네.
가야 돼가지고. 이슬 씨 이거 썰어주세요.
이분이 두 개 더 추가한 건데?
여기.
두 개 이것도 가져가신 거예요?
그럼 언니, 이슬아, 전자를 빨리.
뭐 좋은 데가 뭘로 먹어?
먹어본 사람은 다 열로 오지. 유튜버라고 하셔가지고.
뭐 좀 메고 좀 가져올라. 내가 지금 동네에 가서 자고.
한 바퀴 돌고 와요.
얼마예요, 이건?
네, 한장에 1,500원이요?
1,500원. 두 장 주세요.
두 장이요.
한 칸 넘지. 한 칸 반.
이거 꺼냅니다. <laughs>
근데 약간 매운맛이라서.
됐어요?